오늘은 다비다야 일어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가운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난 삼 주 동안은 사람사랑 생명사랑 걷기 축제를 앞두고 생명의 중요성에 대해서 그리고 생명 살림에 관한 말씀을 시리즈로 말씀을 전했습니다. 오늘부터 다시 사도행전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은 교회 행전이라 이렇게 불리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사도들을 통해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사도행전에 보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교회의 모델이 되는 그런 교회 모습이 사도행전에 나오기 때문에 사도행전을 교회행전이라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제가 요즘 감리교 신학대학교 대학원에서 교회 성장학이라는 과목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주로 이제 목사로 불리다가 첫날부터 교수님 하는데 굉장히 어색하기도 하고 새롭기도 하고 신선하기도 하고 계속 교수님으로 불리니까 색다른 경험이기도 합니다. 이 교회 성장학 강의를 하면서 저는 성장에 포커스를 두기보다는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를 알 때 성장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라고 보기 때문에 교회에 대한 강의를 많이 합니다. 이 교회는 일반 세상의 그런 기관과 달리 생명의 유기체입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는 생명 공동체입니다. 살아있다는 이야기죠. 살아있는 하나님을 믿고 살아있는 말씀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살았다고 하는 그 증거와 특징이 무엇이냐면 성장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아이들이 세상에 태어나서 그들이 살아있다는 증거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성장하는 거예요. 키가 자라고 몸이 커가고 정신이 자라고 지력이 커가고, 이것이 성장의 증거인데 죽은 것은 성장하지 않습니다. 죽은 것은 점점 사라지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일이고 사모해야 될 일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성장해야 되느냐? 그 본질이 중요합니다. 마치 아이들이 성장할 때에 좋은 영양 섭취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음식을 잘 먹어야 되죠. 마찬가지로 이 교회도 복음이라고 하는 본질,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어야 되고 복음의 본질에 깊이 잠겨야 됩니다. 본질이 살아있어야 돼요. 제가 이제 교회를 돌이켜 생각해 봤습니다. 교회는 복음이라고 하는 본질이 있잖아요. 이거는 무엇과 바꿀 수 없는 겁니다. 기가 막힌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이라고 하는 본질이 전달이 되고 그 맛을 알고 그 능력의 역사를 경험하는 이 비법, 어디서 오느냐? 성령이 주신 겁니다. 성령, 성령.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행전에 보면 사도행전은 교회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교회의 본 모습에 대한 이 이야기들을 많이 해서 교회행전이라고도 하지만, 그 모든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가 부흥해 나가고 개척해 나가는 역사 가운데의 놀라운 비법이 성령의 역사이기 때문에 성령행전이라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기적을 행하는 배후에 성령이 계십니다. 성령이 초대교회를 세우시고 제자들로 하여금 담대히 복음을 전하게 하신 것입니다. 교회를 세울 수 있는 능력을 주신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교회행전, 성령행전이라 이렇게 불립니다. 이 사도행전에는 세 부류의 사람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첫째는 지역교회의 목회자예요. 또 한 부류는 평신도 지도자. 세 번째는 선교사가 나옵니다. 지역교회, 즉 예루살렘 교회의 대표자는 누구냐? 베드로 사도를 말하는 것입니다. 중요하죠. 오늘날을 말하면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세요. 목회를 잘하는 게 참 중요하고 교회 목회자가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큽니까? 중요하죠. 그런데 이렇게 베드로 목사님을 중심으로 해서 사도들이 교회를 운영하다가 헬라파 과부들과 히브리파 과부들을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헬라파 과부들이 좀 어떻게 보면은 구제하는 일에 있어서 빠졌어요. 아마 일부러 빠뜨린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분주한 가운데 구제하는 일을 빠뜨린 거예요. 그걸로 교회 내 갈등이 생겨서 일곱 집사님을 뽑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집사님들로 하여금 교회를 치리하게 하고 여러 가지 사도들을 도와서 일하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이러한 평신도 지도자들이 꼭 필요한데 그 대표적인 인물이 스데반과 빌립 집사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과 팔 장의 내용을 그리고 있는 분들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교회의 평신도 지도자들이 하는 가장 핵심적인 일이 무엇입니까? 제가 그때도 말씀을 전했는데 그것은 교회 행정이나 치리가 아니에요. 교회의 어떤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스데반 집사님과 빌립 집사님이 한 가장 중요한 일, 복음 전파입니다. 스데반은 복음 전하다가 최초의 기독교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빌립 집사는 사마리아 땅에 가서 이디오피아의 내시에게 복음을 전했고 사마리아 성에 복음을 전하자 그 성 전체가 기뻐하였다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날 교회 목회자도 그렇고 평신도 지도자들도 그렇고요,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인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복음을 전파하고 생명을 살리는 일이에요. 목숨 걸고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이 선교사입니다. 사도 바울이지요. 세계를 다니며 선교한 역사가 사도행전 후반부에는 이 사도 바울의 기록이 대부분 아니겠습니까? 사도행전 오늘 구 장이 바로 대선교사로 활동하게 된 이 사도 바울의 회심의 내용이 나옵니다. 전반부에는 이 회심의 내용이 나오고요. 사실은 이 바울이라고 하는 인물은 기독교를 핍박하던 인물이죠. 다메섹으로 기독교인들을 잡아들이기 위해서 가다가 그 도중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납니다. 예수님 만난 뒤에 그의 삶이 백팔십 도 바뀌게 됩니다. 기독교인들을 핍박하고 교회를 핍박하고 예수를 핍박하던 이 바울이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를 전하게 되고 교회의 중심 인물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사도행전 구 장 전반부에 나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핍박하던 자가 하루아침에 바뀌었다고 교회에서 그를 어서 오십시오 하고 환영하지는 않았어요. 견제했습니다. 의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가 복음을 전하고 활동하려고 해도 어려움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가 낙심하고, 아이 나 이제 교회 안 다녀, 나 복음 안 전해, 내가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알아주는 사람도 없어 라고 한 게 아닙니다. 그러면 진짜 변화된 게 아니겠죠. 진짜 변화된 사람은 자기가 변화된 내용을 전하고 선포하고 일하다가도 사람들이 의심하고 견제하고 낙심될 만한 일이 있어도 결코 좌절하거나 물러서지 않고 조용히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갖는 사람입니다. 바울이 그랬어요. 다소라고 하는 곳에 가서 조용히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보면은 이 바울이 조용히 주님과 교제하는 시간을 가질 때에 예루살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신 베드로는 활발하게 활동을 합니다. 바로 오늘 본문이 그런 내용이에요. 베드로는 이 룻다라는 지역과 욥바라는 지역에 심방을 가게 됩니다. 베드로의 심방은 한마디로 살리는 심방이었어요. 룻다에서는 팔 년간 중풍병으로 앓아눕고 있던 애니아라는 사람을 일으켰습니다. 욥바라고 하는 지역에 가서는 이 다비다라고 하는 분을 일으켜서 살렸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듣다가 애니아처럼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다비다처럼 소생하시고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목회자의 심방, 목회자의 방문, 목회자의 만남, 목회자의 상담은 살리는 상담과 살리는 심방이 돼야 돼요. 이건 목회자뿐만 아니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누구를 만날 때 그 사람을 살려야 돼요. 일으켜야 돼요. 회복시켜야 됩니다. 물론 육체적인 회복, 중요합니다. 근데 그들의 정신과 내면과 아픔의 자리에서 일으켜 세울 수 있는, 살리는 그 역할을 감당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원래 베드로는 예루살렘 교회 중심으로 목회를 하던 지역교회 목회자죠. 하지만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지역 룻다에도 예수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심방을 간 것입니다. 룻다는 예루살렘에서 이 서북쪽으로 어, 한 몇십 킬로를 가야 됩니다. 지중해 해안에 있는 도시입니다. 룻다에서 베드로는 애니아를 만나게 됩니다. 팔 년 동안 침상에 누워 있습니다. 중풍병 때문에. 여러분, 말이 팔 년이지 팔 년 동안 누워 있는 사람의 고통이 얼마나 심했겠습니까? 얼마나 좌절하고 있었겠어요? 그리고 그를 간호하는 가족들의 고충은 얼마나 컸겠습니까? 재정적인 부담도 얼마나 컸습니까? 아마 재정적으로도 누워있는 상태, 정신적으로도 누워있는 상태, 가족들도 침체되어 있는 상태, 아마 그 집안의 분위기가 그럴 것입니다. 애니아를 본 베드로는 아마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누가 부탁하지 않아도 애니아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할렐루야. 베드로의 말이 떨어지기 무섭게 애니아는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베드로의 선포한 내용을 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신다 그랬어요. 자기가 낫게 한다는 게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낫게 하신다. 사도행전 삼 장에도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있는 날 때부터 지체 장애인인 그를 향해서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노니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베드로를 통해서 주님께서 일하시는 두 가지 방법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부족해도 연약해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베드로는 어부예요. 잘 배우지 못했습니다. 성격이 급한 다혈질입니다. 그래서 실수도 참 많습니다. 부족하기 이를 데 없는 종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베드로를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일으키셨어요. 그가 능력이 많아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붙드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님이 붙드시면 마른 지팡이를 통해서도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모세가 마른 지팡이를 들어서 홍해를 쳤을 때 홍해가 갈라졌습니다. 그 마른 지팡이를 하늘을 향해 들었을 때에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기도 하고 메추라기가 내리기도 했습니다. 마른 지팡이의 능력이 있겠습니까? 모세의 능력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는 것이고 모세가 들고 있던 지팡이를 사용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직접 못하셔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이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쓰시기를 원하시면 쓰십시오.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주의 일을 할 때는 겸손해야 돼요. 어떤 일을 이루었을 때 내가 했다고 말하지 마세요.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실 것이다.
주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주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예수께서 치유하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밝혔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겸손은 존귀의 앞잡이라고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니아를 일으킨 기적을 통해 열매가 나타났습니다. 삼십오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룻다와 그 주변에 사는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주께로 돌아왔다. 이 애니아가 일어난 기적을 통해서 사람들이 예수 믿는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것이 진짜 기적인 것입니다. 불치의 병이 고쳐진 기적, 이 육체적인 기적이 본질이 아니라 그 기적을 통해서 예수를 알게 되고 믿게 되어서 죽을 우리 인생이 영원히 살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는 것이 진짜 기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해요. 교회 와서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가운데 병을 치유받는 분도 계시고 물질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분도 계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기적을 맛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진짜 기적은 그러한 기적들, 그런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통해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는 것이 진짜 기적이에요. 기적은 목적이 아니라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일시적인 만족을 주는 기적이 아니라 영원한 삶을 주는 예수와 만나는 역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애니아를 일으킨 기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제 베드로는 룻다에서 욥바로 가게 되지요. 욥바는 예루살렘에서 역시 북서쪽으로 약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항구 도시입니다. 여러분, 욥바라고 하면 생각나는 인물이 있지 않습니까? 요나입니다. 요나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니느웨라고 하는 성에 가서 하나님께서 회개하면 살려주신다고 하는 복음을 선포하도록 했습니다. 근데 요나는 이 니느웨가 앗수르 성의 수도이기 때문에 이 앗수르는 이스라엘을 어렵게 하는 적국이에요. 얄미운 나라의 수도에 가서 그 백성을 구원하라고 싫었어요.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거스르고 욥바로 내려가서 배를 타고 가다가 바다에 빠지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죠. 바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갔던 그 항구 도시가 욥바예요. 욥바. 항구 도시입니다. 거기에 유명한 여제자가 있습니다. 자, 삼십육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욥바에 다비다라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욥바에 다비다라고 하는 여제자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이 다비다는 히브리식 이름입니다. 헬라식으로는 도르가라고 하고요, 영어로는 가젤이에요. 이 가젤이라는 말은 어, 암사슴이라고 번역하는 것도 있고요, 영양이라고 하는 이 동물 아시죠? 그런데 유대인들은 이 가젤, 이 다비다 도르가라고 하면요, 어떤 인식을 갖냐면 아름다운 여인이에요. 아름다운 여인을 상징할 때 다비다라 그렇게 말합니다.
근데 이 다비다는 이름만 아름다운 여인이 아니라 삶이 아름다운 여인이에요. 본문에서 다비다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았다라고 말합니다. 다비다라는 이름에 걸맞는 삶을 살았던 여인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시체를 여물하고 다락방에 안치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욥바와 가까운 룻다라고 하는 곳에 베드로 담임 목사님이 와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두 사람을 보내서 이 베드로 목사님을 빨리 초청을 한 겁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욥바로 갔습니다. 그리고 다락방으로 안내를 받고 가보니 이 다락방 다비다가 죽은 그 시체 주변에 과부들이 둘러서 많은 여인들이 울고 있는 거예요. 왜 울고 있었는지, 이 다비다의 선행과 구제를 경험한 여인들이었기 때문에 울고 있었습니다. 자, 삼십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 보이거늘. 다비다 곁에서 울고 있는 과부들은 베드로에게 다비다가 만들어준 겉옷과 속옷을 보여주면서 이 다비다가 이렇게 선행을 행하고 구제하는 일이 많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겉옷과 속옷은 단순히 옷의 의미만은 아닙니다. 재산의 의미가 있어요. 오늘날과 같이 우리가 이 옷을 쉽게 구하고 쉽게 입고 쉽게 바꿔 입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그 군병들이 예수의 옷을 벗겨서 제비 뽑아 서로 가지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그 옷이 재산이에요. 그것을 돈으로 바꿔서 자기 수입을 창출할 수 있는 겁니다. 이 다비다가 어려운 과부들에게 손수 옷을 만들어줬다. 이것은 다비다가 육체적인 희생을 했다는 의미와 함께 물질적인 희생이 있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다비다는 사랑으로 희생한 아름다운 여인입니다. 오늘 본문은 다비다가 이런 선행과 구제를 심히 많이 했다라고 했는데, 이 심히 많이 했다라는 말을 헬라어로 보면 플레레스라는 표현을 씁니다. 플레레스, 차고 넘치다, 충만하다, 이런 뜻입니다. 다비다는 사람들이 생각한 정도를 넘어서서 사랑을 실천했던 사람이에요. 사람들이 보기에 낭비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될 정도로 넘치게 사랑을 했던 인물입니다. 마치 마리아가 예수의 발에 나드 한 향유를 그대로 다 부어 낭비하는 것처럼 보인 것과 같은 사랑입니다. 사람들은 당시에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발에 부어드린 이 향유를 보고 그걸 아깝게 생각했습니다. 삼백 데나리온이라 하거든요. 일 데나리온은 노동자 하루 품삯, 오늘날로 계산하면 십만 원 정도 계산해도 삼백 데나리온이면 삼천만 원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가치가 있는 향유고, 특별히 당시의 여인들에게는 결혼 필수품입니다.
자기의 미래의 준비를 위해서 자기 재산 목록 일 호일 것이고 어마어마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이 향유를 조금만 예수의 발에 부어도 얼마든지 냄새가 나고 의미가 있을 텐데 이 여인은 이 삼백 데나리온이나 되는 향유를 다 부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 제자들이 보기에 아까운 거예요. 낭비라고 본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일이 길이 길이 기억되리라, 나를 위한 일이다, 귀하다고 칭찬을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아무리 부어도 낭비처럼 보여도 그것은 귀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부모님이 자식을 위해 시간과 물질과 삶을 쏟는 것, 어떻게 보면 낭비입니다. 왜냐하면 자식에게 시간을 쏟은 만큼 얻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몸을 아끼지 않고 희생하여 낳은 자식들이 그만큼 보상해 주십니까? 그래서 하시는 겁니까? 애기들이 커가지고 온갖 잠도 못 자고 희생하고 해산에 수고를 하고 이렇게 한 아이들이 이제 커가면서 내 인생을 책임져주고 먹여주고 돈 벌어주고 희생해주고 설거지해주고 밥해주고 빨래해주고 그래서 하시는 겁니까? 기대하지 마세요. 아시지 않습니까? 이미. 어떻게 보면 계산이 안 나오는 희생 아닙니까? 낭비죠. 근데 자녀를 위한 낭비를 낭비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어디 있어요? 플레레스, 넘치는 사랑이에요. 심히 구제하는 일이 많다고 하는 이 위대한 사랑이 바로 다비다가 보여준 사랑이에요. 저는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봅니다. 우리 죄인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지 않았습니까? 지독한 고난을 감당하셨습니다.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 지시는 이 일은 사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낭비죠. 의인이 아니라 죄인들을 위한 일 아닙니까? 가치 있는 존재를 위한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셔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기꺼이 예수를 보내셨고 십자가에 못 박아 돌아가시겠고 죄인된 우리들을 구원하셨습니다. 이게 플레레스예요. 넘치는 사랑, 낭비처럼 보이는 사랑, 심히 구제하고 선행하는 일이 많은 다비다와 같은 사랑입니다. 대가 없이 주는 사랑이기에 낭비처럼 보이지만 그래서 더 위대한 사랑이 플레레스입니다. 다비다의 선행과 구제가 바로 그랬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다비다의 죽음을 너무나 슬퍼했습니다. 다비다와 같은 여인은 다시 살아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만일 여러분이 세상을 떠난 후 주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생각해 보셨습니까? 가족들은 슬퍼하겠죠. 그런데 다른 사람들 반응은 어떨까요? 일찍 세상을 떠나면 아유, 안타깝네, 안 됐네, 젊은 나이에, 그러면서 안타까워할 수는 있겠지만 정말 이 사람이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이런 사람은 다시 살아나야 되는데, 더 살아야 되는데 하는 진정한 간절한 정말 애끓는 그런 바람이 있을까요?
제 자신도 돌아보면서 생각해 봤어요. 제가 세상을 떠났을 때 물론 슬퍼는 하겠지만, 하, 이런 이 목사는 다시 살아나야 되는 사람인데, 진짜 살아나야 되는데, 하, 너무나 안타깝다 라고 하면서 우실 분이 얼마나 될까? 여러분이 베푼 사랑을 생각하며 간절히 다시 살아나기를 바랄까? 다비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죽음이 끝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슬퍼했습니다. 그런데 단지 한 여인이 죽었기 때문에 슬퍼한 것이 아니라 다비다가 죽었기 때문에 슬퍼한 겁니다. 이런 여인은 이렇게 일찍 가면 안 되는데, 더 살아야 되는데, 그래서 슬펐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불가능한 줄도 알지만 간절한 열망이 생겼어요. 다비다를 살리고 싶은 마음입니다. 그러던 중 욥바 근처에 온 베드로 목사님에게 사람들을 보내서 빨리 오시도록 한 겁니다. 부활하신 예수를 전하는 베드로는 혹시 다비다를 살릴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일말의 기대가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다비다가 누워있는 다락방에 들어간 베드로는 사람들을 내보낸 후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사십 절 말씀 같이 읽어봅니다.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 베드로는 간절히 무릎 꿇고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시체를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다비다야 일어나라. 시체를 향해서요. 불가능한 명령을 한 겁니다. 시체가 무슨 능력이 있어요? 듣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은 불가능을 가능으로 바꾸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이걸 믿는 거예요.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다비다가 일어나 앉았다고 그랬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사십이 절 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아멘. 애니아의 이야기에서도 불치의 병 중풍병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난 이 애니아를 보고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더라 그랬어요. 죽은 다비다가 일어난 사건으로 인하여서 욥바 사람들이 다 주를 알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왔다고 했습니다. 베드로는 다비다의 기적을 통해서 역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 다비다 사건에서 주는 두 가지 교훈을 여러분에게 마지막 말씀드리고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하나는 플레레스의 사랑입니다. 흘러넘치는 사랑, 심이 많은 사랑. 다른 사람이 봤을 때 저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하는 낭비하는 듯한 사랑.
이 사랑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는 헌신하긴 하지만 적당히 헌신하지요. 주를 위해 산다고 하지만 여러분, 플레레스의 사랑을 주님께 보여드린 적은 있으신가요? 심히 구제하고 심히 돕고 심히 헌신하고 그것이 너무너무 넘쳐서 사람들이 이런 사람의 헌신이, 이런 놀라운 헌신이 있는가 할 정도의 헌신을 해보셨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 번, 한 번이라도 우리가 뜨겁게 주님을 사랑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이웃을 사랑하되 적당한 사랑이 아니라 나를 희생하는 정말 뜨거운 헌신의 사랑이 있으신 적이 있습니까? 주의 교회를 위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흘러넘치는 플레레스의 헌신을 해보셨습니까? 심이 많아서 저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나 할 정도의, 낭비한다 생각할 정도의 헌신을 해보셨습니까? 우리는 너무나 적당히 헌신합니다. 타비다, 타비다가 그 사랑을 실천하니까 타비다 일어나기를 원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두 번째, 그 자리에서 일어나라는 겁니다. 애니아도 다비다도 일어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지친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낙심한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불의와 거짓과 나쁜 습관의 자리에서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연약한 병상에서 일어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주님 손잡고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일어나서 플레레스를 실천하세요. 흘러넘치는 사랑을 실천하시는 우리 안양교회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